위 카이팅 어 이프 위 카이팅 노스 웨스트 다운 더일 언더이스트에 오는 중. 오케이. 에브런 푸더. 오는 중. 원 스크린. 안스크린 오케이. 웨이트. 에브라 컴노스에서 메인 저그 백라인. 리콜트. 리콜트. 온다고요? 음. 점점 밀고 와요. 네. 그거 지연용으로 써야겠다, 그죠? 얘 박으면 바로 그거. 아니면 플랭크 돌네 밤이나 이런 데밤 네. 음. 들어오는 거. 힌님 어디 있어 지금? 힌님 어, 오케이. 힌님 어, 오케이 오케이. 힌님이 본대쪽에 공격했어. 아, 저 인사이드만 볼게요. 그럼 킹고 투데이 어은 곳이 We n o t many d e f e n s e t can go. e n e m y many pro kin go. Okay, okay, okay. We, everyone comes out. j u s wait. We hold the, we hold the, we hold the, we hold the. Everyone comes out. j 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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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hold the, we hold the, we hold the. Come back, come back, p a s t come back, p a s t come back, pest, come back, s t come back, come back, everyone we hold. 자리 괜찮은지 좀 보고 올게. 옆에. 얘네 언덕, 아, 얘네 언덕 먹어놨어. 히피벌이 돈다고? 응응. 오케이. 아 그럼 아. 컴스하우스, 에브라 컴스하우스, 에브라 컴스하우스. 앞에 그거 있음? 네. 레이드. 아 어. 컴백, 컴백, 컴백. 여기 존나 많다, 이거. 컴백. 응 음, 많아요 많. 아, 네? 어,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이거 더치맨 위치보면서 우리 가야되거든 터치맨. Okay, come south. Everyone comes s o 우 t h Everyone c o m e 이 south. Everyone c 컴 m 스 s south. e v e r y 에 n e comes south. e v e r y 에브 e 우리 m e s south. Everyone comes 후와 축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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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컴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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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사이드 드랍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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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노스 에브라 드랍쳐디 컴노스 파푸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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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라 파푸샤는 노스이트로 파푸샤는 노스이트 메버릭 얘네 돌아요 브롤 한 파티 에브라 컴노스 에브라 컴노스 여러분 컴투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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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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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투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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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론트라 프론트라 플리즈 프론트라 파는파는존존존베이 인사이드 킹고 플리츠 인사이드 인사이드 마킹 에너미 사이드 앤 백라인 컴 브롤 왜 이제 에러포스트 여러분 사우스 시트 레디 괜찮아 여러분 컴노시 너스 샬롯 3투원 샬롯 엠 샬롯 엠 샬롯 엠 컴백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존존존존존 전 여러분 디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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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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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ur le chat. Il 파티 튕기는 사람 누구에요? 네, 어떻게 했습니다가시 튕기면은 본인이 말씀 좀 해주세요 정말 참 힘들어 엑서프하고 빨리 파티 좀 하려고 했어 엑서프 좀 이제 접속하셨어요? 이거 세컨. 세컨. 아. 아니, 아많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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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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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애, 근데 아, 엔터, 엔터. 까지 2번, 2번. 2 30대 4 1 2번. 2번. 2 엔터 번 2번. 안떴 2번. 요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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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영지 사우스 쪽에서 계속 추가하 받고 있어서 노우스 쪽으로 돌아와서 너무 좋구요. 조 존이는 컴노스였 프리미엄 없으신 분인 너분 프리미엄 없죠? 지금 아니 있어요 있어요? 뭐, 도죠 자, 앞으로 우리는 북스왼스트 일단 7초요안 뜬다 안 떠? 왜안 왜 뜨지? 아, 쟤네가 엄청 많은 거 봐. 지금 쟤5거 봐. 저도 지금 있는 전. 봐. 저도 지금 있는 거 봐. 저도 지 지금 사우스에서 치고받고 하거 있는 거 봐. 저도 지금 있는 거 봐. Wait. Everyone, we dismount and north step. There are some guys at the gate. They're all south-west. Okay, wait. Evelyn, south-west rock. Everyone, south-west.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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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Everyone, south-west together. Three, two, one. South-west them, south-west them, south-west end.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얘라 올라이스가 우리 쪽 본다. can 랑여 t 마운트 sunset. I don't know if I c a 디 get the sunset. 웨이, o 웨이웨 웨이, w if I can get t h 우스에서위 e t 웨이웨 n 웨이, 웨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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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있 여러분, 4수 있스트디편 여러분, 사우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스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스트사우으면 4수 있으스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웨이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 노시스 면 4수 있으면 4수 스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으면 4수 있사이4 캐어 으면 4수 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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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수 있으 웨이웨이 여러분 노시스트 다 같이 3 2 1 노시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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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 컴스 우스 에브리 럼 컴스 우스 에브리 럼 컴스 우스 이제 들어가 여러분 혹시... 노시스트 졸라 많아요 메버링 님 이거 이거 들어가야 돼 여러분